지금 지내는 숙소가 괜찮은 것 같다. 한 번 더 연장을 하였고 숙소 2층에서 1층으로 바로 내려가면 마트가 있어 언제든 음료, 빵, 과자, 과일, 야채, 햄, 치즈, 요거트, 견과류, 차, 아이스크림, 생필품 등 여러 가지가 있고 밖에는 교통카드 충전할 수도 있고 기계 따로 있고 ATM 기계도 따로 있다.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많이 사지 않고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걸 내려와서 사 먹는다. 왜냐하면 시원하기 때문이다. 숙소에도 3층 식당에 냉장고가 있지만 거기에 너무 많이 물건들이 들어있어서 그냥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먹고 싶을 때 내려와서 시원한 거 골라서 먹는 맛이 더 좋다. 마트 양쪽으로 두 개의 마트가 더 있다. 숙소의 3층이 식당인데 그동안 식당은 잘 사용하지 않았으나 이제 시장을 다니면서 이것저것 먹을 것을 구입했기 때문에 식당을 사용해 보려 한다. 넓고 깨끗하며 그릇, 칼, 수저, 포크 등이 구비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전기 스토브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따로 싱크대도 있어서 아주 사용이 편리하다. 그동안 소량으로 먹을 것을 사서 비닐봉지채 식탁 위에 올려놓고 먹었는데 이제는 접시 위에 나름 세팅을 해놓고 먹어보려 한다. 나는 식당에서 사 먹든 식자재를 사서 내가 해서 먹든 내가 혼자 알아서 식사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신경 쓰는 것이 있다. 그것은 5대 영양소를 꼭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한다. 단백질, 지방, 비타민, 탄수화물, 무기질. 탄수화물 같은 경우엔 정제된 탄수화물이 아닌 순수한 탄수화물을 먹으려고 노력을 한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제철 음식, 이렇게 여행을 다닐 때는 무조건 현지 음식, 현지 식자재를 우선으로 한다. 지금 보이는 음식들은 다 현지 구입이고 방금 이야기한 5대 영양소를 고려하여 구입을 하였고 이 모든 음식은 신경, 혈관, 뼈, 치아, 근육, 심지어 머리숱에도 도움이 되고 관절에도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다. 공용 주방이기 때문에 먹고 깨끗한 뒷정리는 기본이다. 식사를 마치고 유누소보드 시장으로 오늘은 여러가지 과일을 사보러 간다.
식사를 마치고 오늘은 은호소보드 시장에 가서 그동안 먹고 싶었던 과일을 한번 사보려고 한다. 이 시장은 숙소 근처에서 버스로 10분, 15분 정도의 위치에 있어 나에게 아주 적합하고 시장 분위기가 마음에 든다. 또 생각지 않게 버스에서 내려서 바로 시장 입구에 서민들을 위한 선술집을 하나 발견하였다. 맥주와 각종 보드카 그리고 꼬냑을 잔술로 파는 곳이었다. 밖에선 저렇게 스탠드 형식으로 해서 서서 먹는 형태였고, 안주는 치즈와 말린 치즈와 또 동그란 그 시고 짠 그 치즈가 두 가지 안주로 제공되고 있었다. 물론 가격은 500솜, 1000솜씩 가격이 있었다. 맥주는 병맥주 같은 경우에 8,000솜, 생맥주도 한 잔에 8,000솜, 안주로 훈제 치즈 기다란 것은 1,000솜, 동그란 말린 치즈는 500솜. 동그란 치즈보다는 훈제 치즈 긴 거 찢어 먹는 거, 그게 아주 마음에 들었다. 맥주와 치즈의 궁합이 아주 좋았다. 오늘은 과일을 사러 왔는데 은호보도 시장 맨 끝으로 가면, 뒤쪽으로 가면 이런 마트들이 몇 개 있는데 여기에선 잘 정리정돈된 견과류들이 있었다. 여기가 며칠 전 입구에서 산 곳보다 더 상품의 질이 좋아 보였다. 지금 가지고 있는 걸 다 먹으면 이곳에 와서 더 구입할 것이다. 견과류는 슈퍼푸드라고 일컫는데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는 이게 소량이지만 먹고 나면 상당히 포만감이 있고 하루 종일 배가 고프지가 않는다. 한 줌 정도 견과류와 요거트를 먹으면 오후 한 3, 4시까지는 배고픔을 모른다. 견과류는 심혈관 개선에 탁월하고 뇌 건강에 아주 효과가 좋아 노화를 방지하며 특히 다이어트에 아주 도움이 된다. 왜냐하면 적은 양을 섭취하고도 높은 포만감을 느끼면서 아침에 먹으면 오후 한 3, 4시까지 그 허기짐을 느끼지 않는다. 물론 개인적으로 나에게 맞지만 다른 사람에게 안 맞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게 피부, 모발, 항암, 항염 효과에도 아주 좋다. 일종의 건강식품 슈퍼푸드로 적게 먹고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이다. 그리고 현재 우즈베키스탄에 있으니까 이곳에 많은 견과류들을 나는 매일 주식으로 먹을 생각이다. 시장을 돌아다니며 가능한 과일 종류가 많은 가게에서 여러 가지 종류의 과일을 한 번에 샀고, 포도는 따로 좋아 보이는 집에서 별도로 구매를 했다. 일단 숙소에 돌아와 식당에 올라가 깨끗하게 씻어 접시에 올려놔 보았다. 우즈베키스탄은 포도의 나라라고도 한다. 그만큼 포도가 많이 생산이 되고 맛이 좋다. 아주 탁월한 단맛을 가지고 있다. 실제로 내가 지금까지 한 4종류의 맛을 보았는데 정말 달다. 이 탁월한 단맛은 우즈베키스탄에 덥고 건조하고 햇볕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그 당도가 많이 올라간다고 한다. 그리고 일조량이 크고 일교차가 심해서 포도당을 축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좀 과하게 말해서 꿀맛이 난다고 한다. 실제로 그렇다. 그리고 과육이 풍부하고 단단하고 껍질이 얇다. 그리고 아삭한 식감까지도 갖고 있다. 그러니까 포도가 갖고 있는 좋은 특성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여름에서 가을까지 포도를 수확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종류의 포도가 나온다고 한다. 실제로 시장에서 보면 포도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 포도를 과일의 여왕이라고도 하는데, 나는 포도의 여러 좋은 작용 중 가장 특징적인 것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다. 항산화 작용은 뭐냐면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작용을 항산화 작용이라고 하는데, 그 항산화 성분이 많고 또한 그 작용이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다. 그래서 나는 포도를 좋아하고, 또한 더욱이 이곳은 포도의 나라 우즈베키스탄 아닌가. 그러니 포도를 안 먹을 수가 없다. 쉽게 구할 수 있고 싸며 아주 맛이 좋고 퀄리티가 좋다. 포도에 대해서 좋은 점을 좀 자세하게 얘기하자면 혈관 개선을 하며 노화 방지, 특히 눈 건강에 좋고 피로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일종의 그 에너지 음료에 들어있는 구연산 성분이 많아서 피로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물론 당뇨 환자는 섭취할 때 조금씩 섭취를 해야 되겠지요. 추가적으로 뼈와 신경에도 아주 좋은 역할을 하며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현재 숙소에서 미노르 모스크까지 걸어서 30에서 40분 거리에 있어 저녁에 한번 산책을 나와봤습니다. 오는 길에는 전자상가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숙소에서부터 미노르 모스크까지 저녁에 걸어서 왕복을 하였는데 역시 치안 상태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평화스럽고 한산하여 아주 걷기에 좋았습니다. 오늘 낮에 시장에서 우연치 않게 여기 서민들이 즐겨 찾는 선술집을 하나 찾았고, 또 좀 이따 돌아가는 길에 우연치 않게 주류 판매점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래서 우즈베키스탄 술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일단 우즈베키스탄은 이슬람 문화권이지만 소련 시대의 영향으로 좀 자유롭게 발달된 문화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주류 같은 경우에 이슬람이지만 소련 시대의 영향으로 인해서 술 문화가 좀 자유롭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이슬람권에 비추어서 말입니다. 술의 종류는 보드카, 맥주, 와인, 전통주 이렇게 있는데, 보드카 같은 경우엔 소련 영향으로 우리나라 소주 같은 대중주의 역할을 하고 주로 나이 드신 분들에게 좀 더 사랑을 받는다고 하고, 맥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자국 브랜드도 있지만 러시아, 유럽 맥주들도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젊은 층들이 주로 맥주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드카 같은 경우에는 한국 소주 먹는 것처럼 보통 원샷으로 먹고, 또 술을 이렇게 상대방에게 권해주는 것을 우리나라의 정과 같은 어떤 관념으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술에 대하여 다음에 또 얘기하겠습니다.